유명 여행 유튜버이자 방송인 곽튜브, 곽준빈, 32, 가 왕따 의혹을 받은 에이프릴 출신 이나은, 25을 지지한 점에 대한 비판을 받아 두 번째 사과를 했다. 곽튜브는 18일 여러분의 불편함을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라며 저의 무지와 경솔함을 깨달았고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다. 곽튜브는 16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이나은과 이탈리아 여행을 담은 영상을 게시했으나 비판을 받았다. 이나은은 과거 에이프릴에서 팀 내 왕따 사건을 주도했다는 의혹과 학교폭력 가해자라는 주장이 제기되었다. 영상에서 곽튜브는 학교폭력 이야기가 나오면 예민해졌다. 너를 차단했었는데 아니라는 기사를 봤다. 내가 피해자로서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 오히려 이나은에게 피해를 준 것 같았다라고 발언했다. 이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곽튜브가 왕따 의혹이 해결되지 않은 이나은을 지지한 것으로 비판했다. 특히 과거 학교폭력 피해자로서 방송에서 복수심을 이야기한 곽튜브가 이나은을 지지하는 것이 적절한지 논란이 일었다. 곽튜브는 논란이 커지자 영상에서 저의 부족한 부분이 있었고 제 개인적인 감정이 모두의 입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깊이 생각하게 되었다며 영상 시청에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라고 사과하고 영상을 삭제했다. 그러나 여론의 반발이 계속되자 곽튜브는 두 번째 사과를 했다. 곽튜브는 영상 비공개 후 댓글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제 경솔함을 깨달았다며 이나은을 학교폭력 가해자로 알고 차단했으나 오해를 풀고 친분이 생기면서 여행을 제안한 것이었다고 설명했다. 곽튜브는 학교폭력 피해자로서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 만큼 이 문제를 잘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던 저의 자만이 잘못됐다고 말했다. 그는 저의 오만한 판단으로 피해자에게 추가적인 상처를 준 점 사과드린다며 앞으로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신중하게 행동하겠다고 강조했다. 곽튜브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후폭풍은 계속되고 있다. 교육부는 곽튜브가 출연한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 공익 광고를 비공개 처리했다. 부산에서 열리는 2024 부산국제트래블페어에서 곽튜브의 여행토크 콘서트 진행을 재고해야 한다는 민원이 제기되었다. 민원 제기자는 곽튜브의 발언으로 시민들에게 큰 울림을 주기 어렵다며 콘서트 진행의 부적절함을 주장했다. 이나은은 에이프릴 활동 중 왕따 의혹을 제기하며 활동을 중단했으며 이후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된 사건이 있었다. 에이프릴의 다른 멤버 김채원이 검찰에 재수사를 요청했지만 왕따 의혹은 해소되지 않았다. 이나은은 이 일로 활동을 중단했으며 이런 일들이 다시 언급되지 않기를 바란다며 향후 공인으로서 성숙한 모습으로 다가서겠다고 밝혔다.